이게 한라산이에요?
네, 여기 한라산 윗세오름. 지금 저기서 팔 흔들고 계시는 게 저희 아빠인데, 그 윗세오름에 가서 이제 막 좀 쉬다가 내려오는 길에 아빠가 갑자기 카메라 렌즈를 두고 온 것 같다고.
아, 아, 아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, 그 그 렌즈 하나가 진짜 몇십만 원 하는 렌즈인데, 그거를 저희 것도 아니고 옆집 거 빌려서 갔거든요.
아, 그래서 카메라 렌즈 들고 있는 사진이에요? 어머.
헐.
막 뛰어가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찾았다고 그러고 오는데 찾은 게 자기 가방 밑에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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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너무
네.
NG 씨 아버지,
귀여워지. 나 사진 잘 찍었다. 어, 어, 어,
<laughs>
NG 씨 아버지 여행 그 에피소드 되게 많을걸.
어. 어.
맞아.
아, 진짜 하나 풀어보세요.
진짜 재밌으신 분이.
아, 그래요? 제발 하나만 풀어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요.
아니, 저희 아빠가 좀 더 잘 챙기고 뭐 잃어버리지 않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행만 가면 꼭 가장 큰 거를 하나씩 손해를 보고 와요.
아, 잘. 음.
어, 가장 큰 걸 하나씩 손에 먹었다고요?
가장 <laughs> 네.
아, 너무 재밌다, 벌써.
그 지난번에 가족 여행으로 그 코타키나발루를 갔었거든요.
음, 음. 어, 코타키나발루로 가족여행 갔어요?
네.
진짜 죽인다.
네, 진짜 좋았어요. 좋았는데 <laughs> 저 스노클링하고 이런 걸 하잖아요.
어, 어, 어. 네,
근데 이제 다들 수영복을 입고서 들어가는데 이제 여자 수영복에는 그 주머니가 없는데 남자들 수영복 바지에 주머니가 있잖아요.
네. 음,
아, 진짜?
음, 음,
어, 주머니가 있더라고. 이제 가족이 넷이서 다 물에 들어갔다가 이제 아빠가 먼저 나오셨어요. 나오셔서 아, 왜 먼저 나갔지 하면서 저랑 오빠는 열심히 막 스노클링 하고 있다가 나갔는데 올라갔는데 배로 근데 아빠가 되게 심각한 표정인 거예요.
음, 음,
<laughs> 그래서 왜 그래?
음, 음.
뭐야.
그러니까 핸드폰 들고 들어갔다 나왔다고.
아,
<laughs>
뭐? 들어갔다 나왔다고?
네?
아, 어, 어, 어.
핸드폰을 수영복 바지에 넣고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그걸 깨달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말리고 있는 거야, 핸드폰.
어머, 어떡해.
근데 그 얘기를 딱 듣더니 오빠가 되게 막 비웃더니 갑자기 자기 주머니 딱 만지더니
음. 아, 미쳤나 봐. 아니, 진짜로?
아, 나도, 나도,
진심 꽁트야.
아니, 진심이야?
나도 이러고 딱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는 거야.
이 사람들? 이 사람들? 되게 웃기네.
아, 그날 이제 핸드폰 두 개가 운명을 하고
어, 핸드폰 두 개가 그렇게 사라졌다.
와서, 네.
21살? 그러니까 2년 전쯤에 혼자 국내 여행 했었어요.
네.
음.
그때 그냥 내일로로 전국을 돌겠다는 생각으로 떠났는데 겨울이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것저것 안 좋은 일도 조금 겹치긴 했어가지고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.
음,
음,
목소리 슬퍼졌어.
혼자 있는 것도 너무 무섭고,
음, 음,
음,
막 자전거 타면서 경주를 돌아보는데 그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데 예쁜 길을 봐도 그냥 별로고 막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.
음. 어, 어머, 어떡해.
그리고 그때 또 경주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때
음,
아이고.
그게 생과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영화였어요. 그래서
음,
어,
그걸 혼자 게스트하우스 침대에서 누워서 보는데 너무 무섭고
음,
음,
그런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때 좀 극심하게 느꼈죠.
음. 깊게 느꼈구나. 어. 아, 어떡해. 되게 슬픈 여행이었다. 어,
음,
어느 순간이 지나가니까 되게 좋았어요.
어, 어,
또
음,
음,
제가 어릴 때부터 해인사를 되게 가고 싶어 했었거든요.
어, 어,
그래서 중간에 해인사를 그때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을 때 간 거예요.
아, 아,
그때는 저희 언니가 있는데 언니는 혼자 여행을 했는데 하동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하동을 가서 섬진강을 막 세네 시간씩 걷고 추울 때까지.
어, 어, 어.
음,
우와.
그리고 합천이라는 곳에 해인사가 있는데 거길 가려면 하동에서 진주를 갔다가 가야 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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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버스가. 그래서 진주에 가서 잠만 자려고 게스트하우스에 갔는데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아침에 조식을 먹을 때 사장님이랑 얘기 2시간 동안 했어요.
음, 음,
음,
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사장님이랑
음,
음, 음,
얘기하는 게. 그래서 아직도 너무 가고 싶은 그런 곳이기도 하고 해인사 가서는 그때 또 한창 순이라는 노래를 좋아했을 때였는데 <laughs>
음,
음.
음.
거기 이
어, 알지, 알지.
이 건물이 있단 말이에요.
어, 순, 이, 이, 어,
그래서 그 음정을 계속 연습하면서 <laughs> 막 걸어 다녔던 기억이 나요.
어, 음,
뭘 본지 모르겠어. 근데 그냥 그 기억이 나요.
좋다. 저는 기억에 남는 여행지, 지금 계속 생각나는 게 아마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제가 지금 이제 26인데, 그 당시에 제가 22살 때 네일로 갔어요. 폴라로이드도 많이 찍고 그랬거든요. 제가 이제 머리가 노란색이어서 그때 그 머리를 분홍색으로 물들이고 싶었어요.
음,
투톤으로 당시에 되게.
네.
그래서 그 초크, 컬러 초크를 샀는데,
음.
음.
원래 컬러 초크 한 다음에 그 뭐지? 고데기나 뭐 드라이기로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. 근데 제가 또 약간 좀 털털한 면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다닌 거예요. 그냥 다녔어요. 그랬더니 그 여기 어깨가 분홍색으로 물든 거야.
어떡해.
그냥 그 상태로 다녔어요. 개의치 않았어요, 저.
아, 약간 레퍼토리 씨의 그 특징 중에 하나죠.
개의치 않아.
무슨 일이 일어나?
아니,
그래?
괜찮아.
<laughs>
음.
그리고 순천에도 갔었는데, 오리배를 탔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재밌는 거야.
<laughs>
근데 되게 힘들었거든요. 덥고. 막 짜증나고 되게 더웠는데 여름에 갔거든요.
오.
근데 오리배를 타는데 우리가 너무 신이 난 거야. 그래서 막 그 오리배를 막 이렇게 다 밟으면서 막 하하하하하 약간 이러면서 와, 근데 너무 재밌어서 그 영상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. 그때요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고. 딱 이제 이 얘기를 마무리하자면 이제 저희가 폴라로이드 사진을 잔뜩 찍었어요. 사진이 너무 예쁘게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아직도 보면 너무 기분 좋게 진짜 잘 나왔거든요.
음.
음.
근데 이제 그 사진을 같은 사진이 없잖아요. 폴라로이드를. 여행 끝나고 카페에 모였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어떻게 나눌까 하다가 그 뭐지? 카드 게임처럼 그 폴라로이드 사진을 전부 뒤집었어.
음.
전부 뒤집어 놓고 고르라고.
헐.
한 명씩 돌아가면서. 그렇게 해서 고르고 교환하고 싶은 사람들 교환하고 약간 <laughs>
음.
좋네.
굿즈 약간 교환하듯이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음.
되게 활기찬 게 레파토리 씨 같아.
네. 네.
진짜.
너무 어릴 때예요. 그때 이후로 제대로 된 여행 안 가봤어요.